예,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팔십구 회 당진시의회 제이 차 정례 제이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회의에 참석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윤동현 부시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의사 일정을 상정하기에 앞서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최연숙 총무위원회 위원장님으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 계획안에 대한 심사결과 보고서가 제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먼저 당진시 공공산후조리원 건립을 촉구하는 오 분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 분 발언을 요청하신 양기림 의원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공공산후조리원 건립 건의. 존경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기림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최창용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시민 행복을 위해 애쓰시는 김홍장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저출산 문제는 국가적 재난으로 우리 모두 대책 마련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는 출산을 장려하고 산모의 모성, 영유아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기본적인 공공출산 인프라조차 갖추지 못했다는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의 대책으로 당진시가 출산 지원을 통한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공공산후조리원을 건립할 것을 건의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평균 합계 출산율 일 점 육일 명에 한참 뒤떨어지는 영 점 팔사 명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최하위에 머물렀으며 그 하락 속도 또한 다른 국가에 비하여 매우 빠르게 진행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갈수록 노인 인구는 늘고 젊은 층의 생산 가능 인구는 감소하여 생산과 소비가 줄어들고 이에 따라 경제 활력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군 병력의 부족과 국민연금 재정 고갈로 이어져 궁극적으로는 국가의 존립마저 위협받는 현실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러한 국가적 존폐 위기를 직면한 지금 저출산 극복을 위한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출산 대책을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최근 한 결혼정보회사가 미혼 남녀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자녀를 원하지 않는다는 답변이 남성의 경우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여성의 경우 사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나 자녀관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그 이유로는 경제적인 부담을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오백십구 개 민간 산후조리원의 이용 요금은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일반실 요금은 십사 일간 이용하는데 평균 이백삼십이만 원으로 하루 평균 약 십육만 오천 원이 소요되고 특실 이용 요금은 십사 일간 이용하는데 평균 이백구십오만 원으로 하루 평균 약 이십일만 원이 소요됩니다. 비교적 경제활동 기간이 길지 않은 젊은 부부에게는 출산 후 민간 산후조리원을 이 주간 이용하는 것은 매우 큰 경제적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님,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젊은 남녀의 부정적인 자녀관에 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이 급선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출산 비용을 우리 사회가 일정 부분 부담하여 젊은 남녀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공공출산 인프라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본 의원은 이러한 인프라 구축의 첫 걸음인 공공산후조리원 건립을 위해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현재 활용이 부진한 폐교를 리모델링하여 공공산후조리원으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부지는 대부분 시골 마을로 산모들에게 조용하고 안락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고 건립 비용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 민간 산후조리원을 이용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경제사정이 어려운 일반 젊은 남녀의 출산에 대하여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등 경제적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인구 감소 문제로 인한 국가 존립의 위기를 생각하면 앞으로 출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사회가 일정 부분 경제적인 부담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곳곳에서 아이 울음소리와 웃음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저출산 문제 해결에 혼신의 힘을 쏟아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진시 공공산후조리원 건립을 촉구하는 오 분 발언을 하여 주신 양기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정례 현장을 취재하기 위해 함께하고 계신 제일방송 홍원식 피디님 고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의사일정을 순서대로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최연숙 총무위원회 위원장님께서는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무위원장 최현숙입니다. 존경하는 최창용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총료, 총무위원회에서 심사 의결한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 한 건에 대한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제천백팔십팔 호 여성의 전당 증축 리모델링 변경 등 네 건에 대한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은 우리 위원회에서 <clears throat> 심도 있게 검토하여 원안대로 의결하였으며 심사 경과를 비롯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심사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과 같이 본 총무위원회에서 심사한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 당부드리며 심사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연숙 총무위원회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최연숙 총무위원회 위원장님으로부터 심사 결과를 보고 받으셨습니다. 상정된 안건은 해당 위원회에서 심도 있는 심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 휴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정자료 수집과 의원의 활동을 위하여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사 일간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고 제삼 차 본회의는 십일월 이십구일 열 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